자, 이번엔 수능 유형 6으로 와보세요. 여기서는 이런 개념이 등장합니다. 일어나시고 이제 food neophobia라는 게 등장해요. 여러분들 일단 phobia라고 하는 말이 들어오면은요, 이게 공포, 뭐 공포 이런 의미입니다. 공포. 그리고 neo라고 하는 말이 뭐냐면 우리 한자로 뭐 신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새로운 거. 그러니까 새로운 공포래, 음식에 직역해 보면. 근데 이게 defined as 뭐뭐로 정의되다 이런 거죠. 뭐뭐로 정의되다. Fear, 두려움으로 정의된대요. 뭐의 두려움? 새로운 음식을 먹어보는 것의 두려움으로 정의된다. 새로운 음식을 먹어보는 것의 두려움으로 정의된다. 자, mild food neophobia. Mild 하면은요, 좀 뭐 온화한, 이거 안 적으셔도 돼요. 온화한, 부드러운 이런 의미입니다. 원래 의미는요. 그래서 이게 이런 뭐 food neophobia 이런 거랑 붙을 때는 이런 의미로 보시면 돼요. 가벼운. 그러니까 원래의 의미는 좀 온화한, 부드러운, 좀 약간 저 생각하시면 돼요. 네. 왜 째려봤지? <laughs> 네. 저는 좀 약간 이렇게 좀 온화하고 부드럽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의미인데 이게 이런 food neophobia하고 쓰이게 되면 가벼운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런 neophobia는 is common, 흔하대요. 누구에게 있어서? 어린 아이들에게 있어서 흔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어른보단 누구? 애들한테서 더 많이 발생을 하는 거지. 그리고 is considered, 간주된다는 겁니다. 간주된다. 아까도 나왔던 거죠, 이거는. 그래서 뭐로 간주된대요? Normal stage. 얘들아, normal 하면 정상이야, 비정상이야? 정상이니 비정상이니? 정상이지? Normal stage니까 정상 단계라는 겁니다. 뭐의 정상 단계냐면요. Development, 발달의 정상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애들이 커가는 정상적인 과정이라는 거예요. 좀 이런 가벼운 새로운 음식을 먹어보는 것에 두려움. 자, 근데 이제 보세요. 문제는 그러나 여기서 이렇게 나옵니다. 가끔 그 neophobia가, 이 neophobia가 여기서 그것이라고 하는 게 Food neophobia 이걸 얘기하는 거거든. 계속돼요. 뭐를 통해서? 청소년기를 통해서 성인이 될 때까지 계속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심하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가장 흔하게 avoided, 피해지는 음식, 잘 안 먹으려고 하는 그 음식이 뭐냐면 채소, 과일, 물고기래요. 채소, 과일, 물고기. 자, 연구자들은 믿습니다. that절을요. Genetics, genetic 하면 이게 뭐냐면은 유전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유전. 그래서 유전이 play a major role. 자, major가 주요한 이런 뜻이고 role은 역할이라는 뜻이야. 그래서 요게 주요한 역할을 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주요한 역할을 한다. 뭐에 있어서요? Food neophobia에 있어서 유전이 주요한 역할을 한다고 믿습니다. 즉 유전적인 요인 때문에 이게 생긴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러나 그것은요, 이 뭐야, food neophobia는요 영향을 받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Be influenced, 요게 영향 받다라는 의미예요. 뭐에 의해서도 영향을 받는다고요? Psychological factor. Psychological 하면은 심리적인 이런 뜻이죠. 심리적인 factors, 요인들 이런 거에 의해서도 영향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것들에 의해서도 영향을 받을 수 있다. 즉 이러한 그 food neophobia는요 유전적 요인뿐만 아니라 심리적인 요인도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되는 거겠지. 됐습니까? 여기까지? Along with 하면은요 뭐뭐와 함께 이런 뜻이에요. 위험성과 함께, 안 좋은 영향의 위험성. 그러니까 음식을 막 이렇게 기피하다 보면은 영양이 좀 불균형하게 되겠지. 그래서 안 좋은 그런 영향의 위험성과 함께 food neophobia는요 cause, 일으킬 수 있어요. 심각한 사회적인 문제를 일으킬 수 있대요. 그러니까 니네가 영양을 골고루 섭취하지 못하는 것뿐만 아니라 사회적인 문제까지 일으킨대. 뭔 소리지? 자, 예를 들어서 그것은요. 아까 전에는 우리가 이게 keep A from ing의 형태로 나왔는데 지금은 prevent A from ing의 형태로 나왔거든. 같은 의미입니다. A가 뭐 하지 못하게 하다.
그래서 10대가 쓰지 못하게 한대요. 소비하지 못하게 한대요. 밤을요. 어디에서? 친구네 집에서. 왜? 뭐 때문에 그럴까? 우리 지금 음식 못 먹는 거에 대한 얘기하고 있잖아. 그냥 그거랑 관련된 내용이 나와야 되겠지. 그래서 볼까요? Due to, due to가 이제 뭐뭐 때문에 이런 뜻이죠. 걱정 때문에. 뭐에 대한? 무슨 음식이 제공될지 모른다는 걱정 때문에 이렇게 됩니다. 다시 요거 what, 이게 이제 what 다음에 불완전한 문장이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요, 무슨 음식이 제공될지 모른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돼요. 무슨 음식이 제공될지 모른다. 그거에 관한 걱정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부모들은요, can help, 도와줄 수 있어요. help 목적어 동사 원형 또는 to부정사. 목적어가 뭐 하는 것을 돕다 이런 뜻이고 목적어는 생략도 가능하다. 그러니까 이런 거는 매 시험에서 몇 번 나오니까 한 번 나올 때 잘 기억해 놓으면은 개이득이에요. 자, 그래서 부모들이 도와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들의 아이들이 뭐 할 수 있도록요? Outgrow food neophobia. 자, outgrow 별표. 자, 이 단어가 여기서 좀 중요한데 얘들아, grow가 뜻이 자라다 이런 뜻이죠. Out은요, 벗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라서 벗어나는 겁니다. 즉, 뭘 하도록요? 이 food neophobia를 어떻게 벗어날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다 이겁니다. 어떻게 함으로써요? Leading by example 해서요. 이끌어 주는 거예요. 뭐로서? 예시로서 이끌어 준다는 겁니다. 그럼 이건 뭐예요? 먼저 먹어본다는 거죠. 부모가 먼저 먹어봄으로써. 그래서 그렇게 하면은 아이들이 are more likely to be likely to 부정사.
이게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 이런 뜻이지. 그래서 이런 아이들이 더 많이 먹어볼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새로운 음식을요. 언제? 부모가 그것을 먼저 먹을 때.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밑줄 쳐주시고요. 지금 보면은 제가 여기다 이렇게 선을 그어놨잖아. 요 부분이나 이 부분은요, 빈칸으로 물어볼 수도 있다. 두 부분 다 빈칸으로 물어볼 수도 있는 부분이에요. 네, 이게 중요하니까 알아두시고. 자, 넘어가셔서 이번에는 수능유형 7로 와볼게요. 아까 우리 맨 처음에 했었던 저기 뭐야 5가 좀 어려웠었던 거고 6, 7은요 그렇게 많이 안 어렵습니다. Recently, 최근에 유럽의 회사예요. 에어버스, 유럽 회사 에어버스가 유럽 회사인 에어버스가 introduced, 도입했다고 합니다. 뭘 도입했냐면요. 3D printed, 이건 뭐냐면 3D 프린터로 인쇄된 이런 뜻이에요. 작은 비행기를 도입했습니다. called, 불려지는요. 뭐라고? Thor라고 불려지는 작은 비행기를 세상에 소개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세상에 소개했다. 오늘 우리도 누리호 쐈잖아요. 어떻게 됐나 모르겠네. 어, 진짜요? 대박. 아, 그런 거 성공해야 돼요. 자, the plane, 그 비행기는요. 자, 그리고 여기 whose 별표. 자, 여러분들 whose 이렇게 앞에 선행사 나오고 소유격 관계 대명사 플러스 명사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불완전한 문장이 나옵니다. 지금 이거 왜 이런지 설명하려고 하면은 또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일단 여러분들 지금 우리 급하니까 요거를 요 공식을 좀 외워주세요. 그리고 요 소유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명사 있잖아. 요거는 이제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선행사의 명사라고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선행사의 명사. 즉, 그 비행기 그리고 그 비행기의 이름은 stand for, stand for 하면은요 무엇을 나타내다라는 뜻이지. 뭐를 나타내는데? Test of high tech objective in reality를 나타낸다는 거죠. 의미는요, 최첨단 기술의 Objective는 목표라는 뜻이거든. 그래서 이제 이 최첨단 기술의 목표의 테스트래요. 어디에서? 현실에서. 너네가 알고 있는 토르가 아니라 이거의 약자라는 거죠. 이것도 개봉하려면 얼마 안 남았는데 또 보러 가야지. 네. 토르는 봐줘야죠. 제가 예전에 뭐야 어학연수 갔을 때 그때 토르가 이게 아마 2인가 그때 나왔었던 것 같아요. 근데 무자막으로 보는데 뭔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 <laughs> 네. 그래서 아니 뭐 하나도 못 알아듣는 건 아니고요. 또 이게 더 집중해서 보게 되더라고요. 자, 그래서 여튼 그 비행기가요. Was presented, 제시되었습니다. 2016년 베를린 에어쇼에서 제시되었대요. Except for 하면은요, 무엇을 제외하고 이런 뜻이죠. 그것의 electrical system, 전기 시스템 이렇게 되는 거죠. Electrical system이 전기 시스템입니다. 나는 나이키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나이키를 검색한 적이 없는데 도대체 왜 저게 나한테 뜨는 거야? 아, 나 저거 정말 불만인 것 같아. 근데 잠깐만요. 저 밖에 원장님 계시네. 원장님 흉 보려고 그러나.
우와,
얼마 전에 원장님 저기 랜섬웨어 당하셔가지고, 네. 그래서 이거 백신을 꺼놓지를 못하겠어요. 저도 한번 당해본 적이 있다 보니까, 네, 그 파일 다 날라고 진짜 제가 원래 이 우리 학원 선생님들은 자료가 생명인데 그때 한번 랜섬웨어 해서 제가 3년 동안 모았던 자료들이 싹 다 날라간 적이 있어요.
아, 진짜요? 헐, 왜 저래요?
그냥 파일들을 다 그냥 못 쓰게 만들어요. 네, 무슨 그 였다가 뭐지? 해킹팩 심는 거예요. 모르겠어요, 저도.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근데 얼마 전에 내가 본 거는 메일이 오는데 메일에 압축 파일이 깔려 있대.
저희 ESE면 이제
ISO로.
IS.
네, ISO로 해서 깔려 있어서 그거 깔는 순간 이제 그 스파이웨어가 여기 딱 깔리면서 쫙 바뀌는 거죠.
뭘 다운받으시는 거예요?
걸린 거예요?
저요? 전 모르겠어요. 저는 왜 걸렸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더 어이가 없어요. 왜냐면 나는 내가 좀 쫄보라서 함부로 뭐 다운받거나 그러지도 않거든. 여튼 그랬던 것 같아요. 이 전기 시스템을 제외하고 Thor는요, was made, 만들어졌습니다. 전적으로 뭐에 의해서? 3D 프린터에 의해서 만들어졌대요. 비고 친구들 혹시 3D 프린터 써본 적 있니?
없어요.
아, 그래요? 저도 이거 영어 지문에서는 되게 여러 번 봤는데 실제로는 한번 텔레비전에서 본 적 있는데 이거 신기하긴 신기하더라고요.
저희 학교에 막 엄청 많이 있다는데 네, 저 쓰레기과가 있어가지고 한 번도 안 본 적 없어요.
아, 그래요? 그치? 자, 한번 좀 그거는 뭐 3D과 애들만 할 수 있는 거야? 좀 차별되는데?
저 이거 쓰라고 쓸 수 있는데 솔직히 쓸 일이 없죠.
이걸로 막 접시 같은 거 막 만들고 막 그래요, 진짜. 네. 자, 그것은요, 작은 드론이고요. less, 더 작아요. 뭐보다? 4m의 길이보다도 더 작대요. 네. 이거 작은 건가? <laughs> 4m보다 좀 작은. 네. Like other drones, 다른 드론들처럼, like가 뭐뭐처럼이죠. 이건 이제 Thor겠죠. 얘가요, is controlled, 조종되어져요. 뭐에 의해서? signal, 신호에 의해서 조종이 되어집니다. From 어디로부터요? 외부의 위치로부터 어떤 그 신호에 의해서 조종되어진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비록 이 Thor가요, cannot carry people 해서 사람을 실을 수는 없어요. 사람을 이렇게 운반할 수는 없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증명해 준다고 합니다. 뭘 증명하냐면요. 왜 비행기가 발견하는지, 3D 프린팅을 매력적이라고 발견하는지 이렇게 되는 거죠. 다시 여러분, 우리가 why라고 하는 말은 뒤에가 완전한 문장이 나와서 뭐 하는 이유 이렇게 되거든요. 뭐뭐 하는 이유. 자, 그런데 지금 여기서 이 완전한 문장이 어떻게 나왔냐면은 5형식 문장으로 나오고 5형식 문장. 그리고 요 목적어 자리에 지금 뭐가 들어온 거냐면은 요 3D 프린팅이 들어온 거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attractive가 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다시 요 목적격 보어 자리에 기본적으로 올 수 있는 게 명사 아니면 형용사인 거죠. 그래서 여기 지금 형용사가 온 겁니다. 따라서 만약에 요 자리에다가 막 attractively 이렇게 쓰면은요, 요거 틀리는 거예요. 부사 쓰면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참고로 find가 이렇게 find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렇게 나오게 되면은 목적어가 뭐 하다는 것을 발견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목적어가 뭐 하다는 것을 발견하다 혹은 알게 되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3D 프린팅이 되게 매력적이라는 것을 발견하는 그 이유를 증명해줬다 이거죠. 그러니까 항공사들은요, 어떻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이 3D 프린팅이 되게 매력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그것은요, 허락해 준대요. 여기서 또 이제 좀 중요한 게 나오는데 allow A to 부정사. 그러니까 아까 전에 선생님이 요 attractive가 이거 좀 문법적으로 여기서 좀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했고 그 다음에 굳이 또 꼽자면요, 아까 2번 문장에서 요 whose 있죠. 이것도 여기서 좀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called 있죠. called. 이것도 역시 여기서 어법적으로 좀 중요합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이제 여기 7번에서 좀 중요한 게 나오는데 A가 뭐를 하게 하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에서 to be built. 네. 요게 이제 나온 거죠. To be built. 무슨 얘기냐? 요 자리에 to be pp 이렇게 나온 거야. To be pp. To be pp 이렇게 나왔어요. 즉 이거는 이제 요 자리에 얘가 들어가게 되면 해석이 어떻게 된다? A가 뭐뭐 되게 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A가 뭐뭐 되게 하다. 여기가 to be pp가 되는 경우는 언제냐면은 A와 수동의 관계일 때 이렇게 되는 거예요. A와 수동의 관계일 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즉 이런 거죠. 복잡한 부품들 이랬어요. 복잡한 부품들. 그럼 복잡한 부품들은 당연히 만들어지는 거잖아. 그러니까 복잡한 부품들이 신속 여기 빠르게 만들어지게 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부품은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여기가 to be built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요거 되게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요. 다시 정리해 보면은 그것이 여기서 말하는 그것이라고 하는 게 3D 프린팅이에요. 3D 프린팅이 복잡한 부품들이 만들어지게 한대. 빨리. 뭐와 함께? Few. 자, few라는 거는 거의 뭐뭐 아닌 이런 뜻이야. 그래서 with few tools 하면은 도구를 거의 사용하지 않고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도구를 거의 사용하지 않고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도구를 거의 사용하지 않고서. 그러니까 도구를 거의 사용하지 않고서 부품들이 빨리 만들어지게 한대요. 그리고 뭘 사용합니까? 가벼운 재료들을 사용한다는 거죠. 가벼운 재료들. 그래서 그 다음 문장 또 이어서 보면은요. 이것은 의미합니다. 뭘 의미하느냐? that절을 의미해요. 이것은 의미한다. that절을. 비행기. 어떤 비행기? 얘가 이렇게 꾸며주는 거지. Similar to 부정사면 뭐뭐와 유사한, 비슷한 이런 뜻이죠. 즉, Thor와 유사한 비행기들이 could be cheaper. 어떨 수 있다? 더 저렴할 수 있다는 겁니다. 뭐 하기에? To make, 만들기에 더 저렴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그리고 또 얘가 뭐를요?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더 적은 연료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뭐보다? 오늘날의 비행기보다 더 적은 연료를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하나만 더 할게요. 린다는요, 살았습니다. 아, 참. 그래서 얘는 주제는 뭐라고 하시면 되냐면은 이런 식으로 보시면 돼요. 자, 린다는 살았습니다. 혼자서 살았어요. 누구랑요? 엄마랑요. 어? 뭔 소리야? 그러니까 엄마랑 자기 혼자서 이게 alone이라고 하는 것이 alone with 하면은 무슨 말이냐면 이게 누구와 단둘이 이런 뜻입니다. Alone with가 뭐뭐와 단둘이. 즉 린다가 엄마랑 단둘이 살았대. 어디에서? 작은 아파트에서. 그래서 그녀의 엄마가 made a living. Made a living이 무슨 말이냐면요. 이게 make a living이 생계를 꾸리다 이런 뜻이에요. Make a living.
생계를 꾸리다. 뭘 함으로써? 바느질을, 옷을 이렇게 바느질을 하면서 생계를 꾸리셨다. 그거죠. 린다의 생일이 came, 다가왔을 때 유일한 것, 그녀가 원했던 유일한 것은 발레 레슨이었다. 이거죠. 꼭 보면은요, 이렇게 가난한 집 아이들이 꼭 돈 많이 들어가는 쪽에 재능이 있거나 관심이 있거나 그렇습니다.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어디 막 영화 같은 거 볼 때도 미술하는 거 돈 많이 들어가잖아. 근데 꼭 그런 집 애들 보면 미술에 막 되게 막 천재적 재능이 있고 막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되게 클리셰죠, 그런 것도. 그녀의 엄마는요, 일했습니다. 뭔가 추가 근무 시간을 한 거예요. 그리고 절약했습니다. 그러니까 모았다는 거죠. 충분한 돈을 save up, 모았다. 뭘 위해서? 그 댄스 수업을 위한 충분한 돈을 모았대요. 그러니까 레슨 받을 수 있는 돈을 이제 모은 겁니다. 자, 놀랍게도요. 근데 it turned out that. 자, 이 표현도 알아두셔야 되는 게 it 원래는 it turns out that인데 이게 지금 과거라서 이렇게 나온 거죠. 그래서 이게 주어가 동사 하는 것으로 드러나다 이렇게 되는 거죠. 주어가 동사 하는 것으로 드러나다. 린다가 재능이 있는 것으로 드러났대요. 뭐에 대해서? 발레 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재능이 있는 것으로 드러났다 이거죠. 자, soon 머지않아 그녀는요 was chosen 선택되었대요. To be 되도록 선택된 겁니다. 뭐가 되도록? Lead dancer. Lead dancer니까 뭐겠어요? 주연 무용수 이렇게 되겠죠. 큰 공연에서. 자, 그런데 꼭 이럴 때 이런 게 찾아옵니다. 그러나 린다의 선생님이 말했대요. 그녀에게. 그녀의 그 뭐야 무용화가 너무 늙었다고 말을 한 거죠. 여기서 her은 그럼 누구겠어요? 당연히 린다겠죠. 린다는 필요했습니다. 새로운 쌍이 필요했어요. 신발 새로운 켤레가 그 공연을 위해서. 근데 불행히도 린다의 엄마는 가지고 있지 않아요. 충분한 돈을요. 뭐에 대해서? 그 새 신에 대해서 충분한 돈을 가지고 있지 않았다.
비록 린다가 불평하진 않았지만 린다는 울었습니다. 혼자서. 그 잘 때요. 그 밤에 잘 때 혼자 울었대요. 그러나 아침에 그녀 린다는요, 놀란 거죠. 발견해서 아름다운 한 쌍의 무용 신발을요. 그녀의 방에서. 엄마가 stayed up all night. Stay up all night에서 이게 뭐예요? 밤샜다는 거죠. Stay up all night이 밤새다는 거죠. 뭐 하시느라고요? Making, 만드시느라고. <coughs> 그 dance shoes를요. 혼자서 만드시느라고, 직접 만드시느라고 밤새셨다. 다음날 린다의 어머니가 자랑스럽게 봤대요. 린다가 공연하는 것을. 요게 지각동사라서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옵니다. 공연하는 걸 봤는데 신고서 그 신발을. 어떤 신발? 엄마가 만들어준 신발을 신고서. 여기에서 had made가 되는 이유는 본 게 과거잖아요. 근데 엄마가 만들어준 게 더 먼저니까 had pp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름다운 이야기죠. 오케이. 자, 오늘 요까지 할게요.